4, 1 해야 되는데 왜 1, 2, 3, 4를 하냐고 물어보는 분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틀린 게 아닌 거예요. 저희 목표는 떴을 때 중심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부분 1, 2 하고 이렇게 가버리죠. 그걸 안 하고 하나, 둘, 셋, 넷. 아니면 박자를 2, 3, 4, 1 하셔도 돼요. 근데 일단 목표는 막 뜨지 않고 가는 걸 계속 유지하면서 떴을 때 컨트롤 하는 게 저희 목표였어요. 이 엇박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1, 2, 3, 4 하는 거랑 2, 3, 4, 1 하는 거랑 둘 다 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1, 2, 3, 4 중심 못 잡는데 2, 3, 4, 1 저는 그게 더 어렵다고 생각해요. 네. 파티 가도 폭스 막 음악 기가 막히게 막 맞추는 분 많아요, 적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2, 3, 1 시작해서 음악을 하나도 안 맞아.
네. 이해하시겠죠?
다 왈츠가 빠른 왈츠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그거는 못 맞춘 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 2, 3, 4를 먼저 좀 맞추고 그 다음 엇박으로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다시 한번.
De chez Régine. J'aime les filles qu'on voit dans Elle. J'aime les filles des magazines. J'aime les filles de chez Renault. J'aime les filles de chez Citroën. J'aime les filles et au fourneau. J'aime les filles qui travaillent à la chaîne. Si vous êtes comme ça, téléphonez-moi. Si vous êtes comme si, téléphonez-moi. J'aime les
5, 6, 7, 8. 그 다음 시작. 1, 2, 3, 4. 여기 자기 중심을 일단 느끼고 가는 거랑 안 느끼고 가는 거랑 차이는 클 거예요. 그 다음 시작. 1, 2, 3, 4. 이때도 느끼고 가는 거랑 안 느끼고 가는 거랑 시작. 1, 2, 3, 4 빼면서 시작. 1, 2, 3, 4 중심. 네. 이해하시겠죠? 아니요, 그냥 3, 4, 5, 6, 7, 8. 1, 2, 3, 4. 1, 2, 3, 4. 1, 2, 3, 4. 1.
No words I need all night long. To give me your money, you must be strong. I will be your princess if you want. I Will never fail us. Or maybe not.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지금 언제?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가고 뜨고 뭐 해야 돼요?
Lower.
내려와야 되죠. 근데 그때 중심을 잃어요. 제가 한번 만약에 멈춘다 하면 지금 1, 2, 3, 4. 근데 지금 1, 2, 3, 4 되거나 아니면 4 되거나, 근데 빼는 거랑 앉는 거랑 조금 더 영역이 돼야 돼요. 근데 이때 중심 잃으니까 그 다음 동작은 이미 지금 흔들리면서 들어가는 느낌. 다시 한번 처음.